자, <clears throat> 올림푸스 14강입니다. 자, 보자. 수능 analysis입니다. 연구는 that 이하 사실을 보여줘 왔다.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phrase죠. 구 또는 말입니다. 요 사이에 which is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e used to 동사원형은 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다죠. 저 persuade입니다. 설득하다지. 누구를? 듣는 사람을 설득하는데 사용되어져 왔는 말입니다. 소리야. 얘니 자, 듣는 사람한테 무엇을, 자, 말하는 사람이 back up, 이게 support 의미죠. 지지하답니다. 뭘? 그 또는 그녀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얘나 요래 가로를 치면 보입니다. 뭐가 보이냐? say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 없죠. what입니다. 자, 뭘 가지고? 확실한 empirical 하니까 이게 경험적인 소리입니다. 경험적인 증거를 가지고 말하는 사람이 그 말하고 있는 것을 뭐 지지하게끔 설득하는 데 사용되지는 구입니다. 요 말이. 이해니? 자, 그러나 별표입니다. 자, 반대되는 거죠. 자, it 가주어 to 진주어입니다. that 이하 사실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극단적으로 vague, 애매모호한입니다. 모호한, 병신이가 모호한이죠. 모호합니다. 뭘? 연구가 보여줘 왔다는 것을, 어떤 것을 보여줘 왔다. 이것이 이렇다고 주장하는 것은 애매모호합니다. 이렇게 unless죠. if not입니다. 만약 네가 그 연구에 대한 세부적인 상세한 세부사항을 가지고 그 주장을 지지하지 않는다면, 이게 애매모호하다 소리죠. 그럼 뭐가 필요한 소리야? 이런 말을 할 때 뭐가 세부 사항이 있어야 됩니다. 알겠나? 진짜로 이 세부 사항이 제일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어떤 거냐? 누가 이 실험을 carry out, 수행했습니까? 그리고 어떤 방법들을 그들이 사용했습니까? 예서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발견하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요게 세부 사항이죠. 1번, 2번, 3번이. 됐니? 그 다음 네 번째도 있습니다. Have been confirmed. 이러죠. 그 분야에서 다른 작업자들, 이때 연구가겠죠. workers가 의해서 그들의 결과가 확인이 된 적이 있습니까?
바로 이것들이 일종의 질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이냐? 자, 요게 진짜 중요한 거야. 요렇게 끊어. 그럼 보이니? answer가 대답하던데 타동사죠. 목적 없죠. 그래서 얘가 관계대명사 목적격입니다. 말, 얘입니다. 이 말을 사용하는 어떤 사람이 대답할 수 있어야만 하는 그런 종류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if they can't죠. 뭐냐? answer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대동사입니다. 그들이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없다면, 그렇다면 그 말, phrase, research has shown that에 의해서 설득당할 이유는 없습니다. 얘나 이 말이 어떤 것이냐? 그렇다면 내용이 비어있는 be empty of 나죠. 이 of가 about입니다. 이해했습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비어있는 거라고. 제일 중요한 단어는 이거라 했습니다. The specific details. 두 번째입니다. 자, 2002년도에 월드컵이 났을 때네, UC지 산타바바라에서. 자, 이게 University of California입니다. 이게 UC 캘리포니아 여기 산타바바라에 있는 신경과학자인 마이크 밀러는 한 연구를 주도했습니다. 어떤 거냐? 자, verbal memory죠. verbal이 언어의 소리입니다. 언어 기억에 대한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One by one, 하나씩 하나씩 소리야. 됐나? 한 명씩 한 명씩이야. 누구? 16명의 참여자들이 여기 MRI죠. 근데 여기 F가 이게 function입니다. 기능적 자기공명 뇌 스캐너 장치에 누웠습니다. 얘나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lay 나왔는 게 lie, lay, lain입니다. 눕다, 놓답니다. 그러니까 lay down 나왔잖아. 이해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were shown이야. show 뜻이 뭐니? 보다잖아. 근데 be shown 하면 뭐야? 봤답니다. 일종의 일련의 단어를 봤습니다. 자, 누워서 자기 그 뭐고 기능적 자기 공명 장치에서 어떤 단어를 받는 거나 몇 분 동안의 휴식 후에 두 번째의 단어들이, 이거 지금 좀 잘못됐는데 원래는 a series of 하면 야가 주어입니다. 그 동사가 were 해야 되는데 이 학교쌤한테 물어봐야 된다. 그럼 여기는 쌤 뭐라냐면 이렇게 얘기할 거야. 시리즈가 주어일 거다. 아닙니다. 원래 얘야. 자, 두 번째 시리즈의 단어들이 present, 제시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들이 누구니? 16명의 참여자들입니다. 언제? 그들이 단어를 첫 번째 시리즈에서, 그러니까 첫 번째 시리즈에서 여러 개의 단어를 봤잖아. 이게 1번 시리즈야. 두 번째 시리즈에서 1번에서 봤던 단어가 여기 나오면은 버튼을 이것을 인지할 때마다 버튼을 눌렀습니다. 됐니? 계속 갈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각 참여자가 결정했을 때죠. 얘나 결정했을 때입니다. 언제 무엇을 결정했니? 그가 특정 단어를 몇 분 전에 봤었다는 거야. 자, 봐봐. 실험 1에서 나온 단어고 실험 2에서 나온 단어잖아. 이게 과거면 야가 뭐가 되노? 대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had seen이라는 거야. 그래서 몇 분 전에 특정 단어를 봤는지 아닌지를 결정할 때 그 기계는 그의 뇌를 스캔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냈습니다. 무엇을? 디지털 지도입니다. 어디에? 그의 뇌의 활동의 디지털 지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밀러가 그의 실험을 마쳤을 때 그는 보고했습니다. 뭘 보고했냐? 그의 결과물을. 어떻게? 요 뒤에 in이 생겼습니다. 같은 방식이야. 어떤 같은 방식이냐? 이때 생겼죠. 모든 신경과학자가 이때 does는 report를 받는 대동사입니다. report죠. 여기 신경과학자들이 하는 보고하는 방식과 같은 방식으로 그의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어떻게 했냐? 그래서 뒤에 즉이죠. 자, 여기에서 봅시다. 이때 subject는 주제도 아니고 제목 뭐고 과목도 아닙니다. 뭐냐? 실험이잖아. 실험 대상이 됩니다. 그의 실험 대상으로부터 개별적인 뇌 지도 모두를 평균화함으로써 뭐 하려고? 평균 뇌의 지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평균화를 했습니다. 자, 밀러의 기대치는 that 이하였습니다. 요건 그만 접속사죠. 이 평균 지도는 neural circuit입니다. 합쳐. 이게 신경회로입니다. 뭐냐, 요렇게가 자, 일반적인 인간 두뇌에서 언어 기억과 연관되어 있는 신경회로를 드러낼 거라는 것이 이 사람의 기대치였습니다. 뭐 결론도 없어, 이거는. 순서 맞추기라서 그렇죠. 자, 잠깐만.
계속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몸은 여기 protecting trick입니다. 방어 요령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걸 합쳐 up their sleeves 합쳐갖고 뭐냐면 sleeve가 소매지. 소매를 들어 올리는 거야. 이걸 뭐냐, 뭐라 하냐? 유사시입니다. 소매를 들어 올리는 게 왜 유사시냐? 예를 들어서 사람 대가리가 이렇게 있어. 이쪽에 몽둥이가 날라온다 해봐. 그럼 손을 어떻게 하노? 양쪽 손을 들지. 소매를 딱 들어서. 이게 유사시야. 유사시에 방어하는 요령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Once가 if입니다. 만약 특정 바이러스가 몸 안에서 그들의 더러운 작업을, 그러니까 더러운 작업이 못된 일이죠. 한다면, they가 바이러스죠. 바이러스는 never be let back in again. 다시 be back in이죠. be let in. 들어오지 못할 것입니다. 자, 그것은 뭘로 불린다? immunity. 면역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chicken pox입니다. 이게 pox가 두 개 있거든. Chicken pox가 있고 smallpox가 있거든. Smallpox가 이게 천연두고 얘가 수두입니다. 얼굴에 점 같은 거 나는 거잖아. 우리가 수두를 맞는 수두를 가지는 이유입니다. 딱 한 번만. 어디에서? 인생에서. 그 면역력이 생겨갖고 다시는 안 걸린다 소리죠. Let's say that that이 사실이라고 말해봅시다. 뭘? 졸라 크고 못생긴 개새끼가 문 옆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해봅시다. 그럼 야가 for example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너는 자, 여기 the first time 요거를 when으로 바꿔. 그러면 보입니다. 뭐가 보이냐? 문장이 두 개인 게 보이는 거야. 와, 이때 pet이 동사입니다. 알겠나? 그 개를 pet이 동사 쓰면 쓰다듬다입니다. 쓰담쓰담하다, 쓰다듬다, 쓰다듬으려고 할 때 그 개는 snarls, 으르렁거리고 try to take a chunk out of your rear end 하지. Rear가 끝이야. 끝. 아, 이게, 아니, 이게 끝이고 이게 뒤입니다. 자, 우리 뒤에 있는 끝이 뭐야? 이게 궁디입니다. 궁디. 어? 네 엉덩이에서 take a chunk죠. 합쳐. 한 chunk는 원래 덩어리야. 작은 덩어리를 그러니까 끌어내려고 시도할 겁니다. 그 뭐냐? 네 궁디 부분을 꽉 물려고 한다고. 누가? 개새끼가.
아이고, 안 지어지고 지랄이고. 요게 또 이게 약간 when이랬죠. 이게 첫 번째에서 그래서 next time이죠. 두 번째죠. 또 when입니다. 네가 이 그 개를 지나서 걸으려고 할 때 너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왜? 딱 해봐봐. 처음에 물러가 있는 걸 네가 알아챘잖아. 그 너는 개한테 부는 whistle, 호루라기를 붑니다. 이 호루라기가 어떤 거냐? 요렇게 갈로 치는 거야. 이러면 보이겠나? 자, 요게 요렇게 한번 보이겠어? 자, whistle을 딱 불잖아. 호루라기 부는 거야. 호루라기 부는 건데 어떤 거냐? 그에게, 그가 누구냐면 개입니다. 개가 cover his dog house 보이나? 이게 개 집이, 아이고, 아이, 평생 할 건데, 아, 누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내가 참아야겠지. 어? 자, 이제 cower, cower야. 이게 움츠리답니다. 그의 개집으로 들어가서 움츠리는 신호를 보내는 개 휘슬을 부릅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 paw가 앞발이야. 앞발로 뭐 쥐 귀를 귀 위에다가 앞발로 갖다 대는 거야. 그 어떤 모습인지 상상되나? 개 앞, 아씨, 개의 귀를 지 앞발로 덮은 상태로 그의 개집에서 움츠러들라고 신호를 보내는 whistle을 붑니다. 됐나? 자, 너는 맞서 싸웁니다. Fight back이야. 왜냐면 네가 그 개새끼를 봤을 때 위험을 인지하기 때문입니다. 너의 몸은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it이 몸이죠. 너의 몸은 evil virus 났습니다. 누구? 사악한 바이러스를 알아챕니다. 이해서 언제? The second time around. 두 번째 근처에 두 번 들어왔을 때. 이해했니? 그러면 이제 눈치를 까야 되는 게 문장의 주어가 it입니다. Your body야. 첫 번째 recognize, 두 번째 knows, 세 번째가 attack입니다. 얘나 그리고 네 몸은 아, 이때 바이러스네. 바이러스가 문제를 일으킬 것이란 것을 네 몸이 압니다. 요 뒤에 태생이 되죠. 그리고 그 evil 바이러스한테 공격합니다. 뭐 하기 전에 요게 mischief가 피해입니다. 피해를 다시 주게 할 기회를 가지기 전에. 이해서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요, 문 또 들어가고 기분 졸라 좋네. 자, 가자. 너와 너의 친구는 막 지금 식사를 마쳤습니다.
됐니? 웨이터가 lay the check on your table 나왔죠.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lie, lay, lain 할 때는 얘가 눕다, 놓다, 놓다 했죠. 근데 여기 lay는 lay, laid, laid입니다. 요거야. 책을 어디에다가 너의 테이블 위에 놓습니다. 얘는 놓다입니다. 타동사야. 무엇 무엇을 낳다도 되고. 얘니 그래서 check입니다. 얘니 계산서지. 그래서 요거 얘랑 다른 거야. 다시 얘랑 얘가 다른 거야. 지금 얘가 얘입니다. 그래서 웨이터 뒤에 S 붙은 거야. Lay 뒤에 네 테이블 위에 그 뭐고 계산서를 올려놨습니다. 붐, 쿵, 그지. To an ear splitting duet of let me get that 나지. 듀엣이잖아. 두 명이서 고함을 지르는 거야. 귀를 split, 쪼갤 정도로 큰 소리로. 알겠나? 너와 너의 친구의 손이 smashed down on it. it이 check이죠. 그 계산서를 낚아챕니다. 얘나 너와 너의 친구의 손이 근데 뭐처럼 두 마리의 펠리칸이, 펠리칸이 뭔지 알지? 새 이름 어? 같은 물고기를 plunge, 여기 이것도 plunge도 원래 빠져들다 소리거든. Plunge가 아, 여기 있네. 뛰어드는 것처럼. 이 중요한 게 이거야. like가 처럼이잖아. 그래서 이 동사에 ing 붙어야 됩니다. Embarrassing battles follow 나서. 자, 진짜 쪽팔리는 싸움이 계속됩니다. 너는 근처에 있는 식사하는 사람들을 방해합니다. Diners야, dinner가 아니고. 여기에 이런 happening, 발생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봐봐. 네 손님이 도착하기 전에 레스토랑에 도착해라. 그리고 그 사람에게 너의, 이때 그 사람 누구겠니? 어? 그 사람이 누구겠어? 여기 있지. 너를 자리에 앉히는 사람에게, 이게 A야. 뭘 줘라? 너의 신용카드를 줘라. 그래서 say 말해라. 네가 want him to bring the bill with a credit card already stamped as you finish your meal. 네가 식사를 마쳤을 때 이때 stamped는 도장이 찍힌 거잖아. 이게 그냥 지불하다라 하십시오. 이미 지불된 어? 신용카드와 함께 bill입니다. 같은 거죠. 영수증을 가져오기를 원한다라고 말해라. 그럼 him이 누구니? 웨이터입니다. 이해했니? 자, 여기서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지칭하는 사람이 다른 것 이 소리야. 여기 너를 앉히는 사람이 바로 him입니다.
식사가 끝났을 때 그 서버, 서버 얘 같은 사람이죠. 뭐냐면 서버가 서빙하는 사람이잖아. 너에게 막바로 체크 뭐라고 계산서를 가져온다고. 이것도 같은 말이야. bill이랑 check이랑. 너는 팁을 채웁니다. 단순히. 그리고 hand it back 그걸 되돌려줍니다. 이것이 뭐니? 계산서겠죠. Oh my god. 아, 이거네. 자, 너의 친구가 말했을 때, oh no 라고 말할 때, simply say, 말해라. No, it's done. 끝났거든, 계산. 나는 진짜로 이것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해했니? 이게 무슨 말이야? 네 친구가 말하는 거야. 아, 참, 아, 이거 뭐, 말해라, 이제. 네 친구한테. 내가 했거든. 그리고 내가 요번 거는 내가 진짜 내기를 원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네 친구는 감동받고 기분 개 좋습니다. 뭔 개소리야, 씨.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14강입니다.